할렐루야. 네, 우리 금요 성령집회 특별히 남성기도에 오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특별히 순종하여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남선교회 우리 회원들, 그분들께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엘리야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키시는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요, 정말 경건하고 신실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아서 열심히 사역하는데, 근데 마음이 무너지고 상처받고 우울증에 걸리고 영적으로 흔들리는 그런 주의 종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 얘 안 되겠다, 다른 종을 내가 들어 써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종을 부르셨으면 회복시키셔서 쓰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충성되게 잘 감당하는데 상처가 있고 아픔이 오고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을 만큼 고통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영적인 우울감에 빠져서 말씀도 안 들리고 기도도 못하겠고, 그리고 또 주일 성수하는 것도 힘들고, 이렇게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가 찾아올 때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열등감과 또 상처와 우울증으로 힘들어하면 어떤 일들이 생기겠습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요, 우리가 속한 공동체까지 부정적인 영향이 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개인적인 영적 회복이 그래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엘리야의 이 회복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개인적인 회복이 얼마나 중요한가 깨닫고, 병원 가면 낫겠지, 좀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지, 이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내 안에 있는 내면의 문제를 파악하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어떻게 회복을 경험해야 되는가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그 전장인 십팔 장 말씀에 보면 유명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승리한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살아계신 하나님이 엘리야와 함께 하셔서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총 합쳐서 팔백오십 명과 맞짱을 뜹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엘리야가 승리를 하죠. 아주 기적적이고 엄청난 승리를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도요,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들과 싸웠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시면서 살아계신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엄청난 승리를 경험하니까 흥분한 거예요. 그런데 십구 장으로 넘어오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엘리야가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엘리야가 죽고 싶을 만큼 절망과 두려움에 깊이 빠졌고 자기 목숨 하나 살리려고 도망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요? 사실상 하나님 앞에 죽여달라고 기도하기까지 이른다라는 것이죠. 자, 엘리야가 이렇게 갈멜산에서 큰 승리를 경험했는데도 왜 이렇게 다운이 됐는가? 영적으로 침체됐는가? 왜 이렇게 흔들리고 죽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가? 그 원인들을 한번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어떻게 회복시키셨는지를 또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엘리야가 왜 이렇게 영적 침체에 빠졌는가? 첫 번째, 정서적인 요인으로 충격과 두려움이 확 밀려왔기 때문입니다. 자, 갈멜산에서 승리를 경험했어요. 한층 높은 기대를 하게 됐습니다. 야, 이 바알 선지자 섬기는 이 선지자들 싹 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패배를 주셨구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확신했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지켜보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이렇게 막 계속적으로 외치고 찬양했어요. 바알이 진짜 신인 줄 알았는데, 아세라가 진짜 축복을 주는 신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는 더 흥분했습니다. 더 고무됐어요. 이제 내가 전국적으로 순회 부흥 집회를 다니면서 갈멜산 사건에 대해서 간증도 하고 우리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내가 증거를 해야 되겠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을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가는 곳곳마다 그들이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겠지. 그렇게 계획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 엘리야의 기대는 완전히 엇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이튿날 엘리야는 섬뜩한 소식을 들었는데 이세벨 여왕이 자기 목숨을 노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충격이었어요. 이렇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한꺼번에 다 패배했다면 두 손 두 발 들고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이래야 될 텐데 이세벨이 끝까지 내가 쫓아가서 엘리야 내가 죽일 것이다.
엘리야 죽이지 못하면 내가 신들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다, 맹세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엘리야가 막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전까지는 영웅이었던 그가 생명을 위협받는 수배자로 전락했습니다. 그래서 부풀었던 희망과 예, 전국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간증해야지 했던 모든 계획들이 물거품이 됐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정말 크게 쓰임받는 그 선지자 한 명이 죽임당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되돌리는 그 막중한 사명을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그래서 너무나 겁이 난 것이에요. 그런데 사실 엘리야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굉장히 용감한 사람이에요. 아합 왕과 이세벨 왕후의 궁전에 당당하게 걸어 들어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음, 내가 말이 떨어지지 않는 한 이 땅에 비가 오지 않을 것이오. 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게 왜 당당한 선전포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아합 왕과 이세벨 왕후는요, 바알 신을 섬기고 있었어요. 바알은 풍요의 신입니다. 비의 신이에요. 근데 지금 엘리야가 당당하게 걸어 들어가서 비가 안 올 것이다, 내 입에서 말이 떨어지기 전에는 비가 안 올 것이다, 가뭄이 계속될 것이다 하는 얘기는 비의 신 바알 신에게 맞짱 뜨겠다, 그런 얘기예요. 너네 신은 죽었다. 내 입에서 말이 떨어지기 전에는 가뭄이 있을 것이다. 그 얘기는 영적으로 한번 싸워보자, 그런 얘기거든요. 얼마나 용기가 있는 사람입니까? 근데 이제 완전히 상황이 바뀌었어요. 엘리야가요, 지금 벌벌벌벌 떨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명 다 내팽개치고, 그리고 앞으로 자신의 사역 가운데에 하나님의 기대를 충족시킬 그런 계획들도 다 내버려 내팽개치고요. 너무 두렵고 떨려서 도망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용기 있던 이 선지자가 왜 이렇게 다운이 됐을까요? 이세벨 여왕의 한마디 때문입니다. 내가 너 끝까지 쫓아가서 죽일 거야. 그 놀라운 갈멜산 사건의 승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않는 그 악의 세력, 그 한마디 때문에 너 내가 반드시 죽일 거야. 그 한마디에 완전히 무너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목회자나 또 우리 선교사님도 예외가 아닙니다. 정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회를 열심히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지만 힘든 일들, 나쁜 일들, 예, 생생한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거예요.
야고보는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물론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은 종이었지만 우리와 똑같은 마음을 가진 평범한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긴 하지만 우리의 멘탈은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연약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신체적인 요인이었습니다. 엘리야는 고립되었고 탈진한 상태였다는 것이죠. 엘리야가요, 도망치기 직전에 사환, 자기를 이렇게 챙겨주는 종이 있습니다. 그 사환을 브엘세바에 남겨두고 혼자 떠나갑니다. 일종의 배려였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자신이 잡혀서 죽게 될 경우를 대비해서, 아, 그러면 내 사환의 목숨도 위험할 테니 너는 그냥 여기 남아라, 나만 도망가겠다, 이렇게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스스로 선택한 고립, 고독은요, 그 사람에게 암이 될 수 있어요. 이 고립과 고독은요, 의심이 점점 커지게 되고 절망과 불신을 점점 키우는 그런 상태를 제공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도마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 도마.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는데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어디에 있었을까요? 어디에 있었겠죠. 네. 어딘가 혼자 있었고 고립되어 있었어요. 혼자 고독을 느끼면서, 그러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계속 의심하는 거예요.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왜 여태까지 예수를 따랐던가? 그가 죽었다가 부활했다, 그런 소식이 들리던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제자들이 지금 거짓을 꾸미는 게 아닌가? 여러분, 고립되면요, 혼자 있으면요, 외톨이가 되면요, 방 안에 콕 박혀 있으면요, 이렇게 의심과 절망이 피어나는 거예요. 염려와 우울증이 점점 크게 자라나게 되는 완벽한 모판이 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엘리야는 이 갈멜산에서 길고 강렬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막 영적으로도 흥분했어요. 그런데 이세벨 여왕의 말을 듣고 완전히 꺾였어요. 이제 도망칩니다. 마라톤을 하듯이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거기서 다시 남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브엘세바로 향했습니다. 여러분, 브엘세바는요, 유다의 맨 남쪽 끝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또다시 하루 온종일 아주 뜨거운 그 햇빛을 받으면서 외롭게 혼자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광야로 광야로 사막으로 더 깊이 깊이 들어간 거예요. 몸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물이 충분하지도 않은 그 사막에서 완전히 지치고 완전히 힘들어지게 된 것이죠. 자, 그런 상황인데 이세벨이 나를 죽이려고 군대를 보냈을 수도 있다, 추격자를 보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두려움이 확 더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엘리야가요, 정말 두려움과 충격과 놀람도 있었지만 육체적으로 계속 사막을 걸어다니고 땡볕을 맞이하면서 걷다 보니까 완전히 지치게 되는 것이죠. 그 우울증이 혼자 고립되고 고독된 상황 속에서 절망감과 고독감과 우울증이 그를 덮쳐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심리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적 실패 콤플렉스입니다. 아니, 이겼잖아요. 갈멜산에서 승리를 경험했잖아요. 그런데 이세벨이 나 안 죽었어, 너 끝까지 죽일 거야 하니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모든 승리의 과정을 실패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엘리야가 하나님께 지금 막 투정 부리듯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할 만큼 했습니다. 할 수 있는 것 다 했습니다. 하나님 순종, 말씀에 순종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헛수고였습니다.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어요. 이세벨이 기습 등등해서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크게 성공한 것 같아서 제가 막 흥분해서 전국 집회를 계획했었지만 다 포기했습니다. 결국 저는 실패자입니다. 하나님, 그만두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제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저를 사랑한다면 제 생명을 거둬가 주십시오. 여러분, 우울증이 굉장히 심해지면요, 죽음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완전히 정신이 무너진 상태, 내가 완전히 인생에서 실패했다는 느낌, 그 우울감이 더 이상 삶에 대한 소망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죽음을 생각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엘리야는요, 이 이스라엘을 떠나서 뛰다가 걷다가 비틀거리다가 광야로 광야로 사막으로 사막으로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에 주저앉았습니다. 철저하게 아무것도 없는 그 사막 가운데 로뎀나무 그늘에 앉아서 하나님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기서 이제 상상력을 조금 더 더해보면 엘리야는 말 그대로 멘붕에 빠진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우울증에 시달리시는 분들 계실 줄로 압니다. 그분들에게 어떠한 조언을 하고 그 상황은 그게 전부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다고 받아들여지던가요? 아, 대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우울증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 사실을 자신의 생각으로 왜곡해버립니다. 그러니까 팩트가 있는데 그걸 왜곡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를 보는 게 아니고 부분을 크게 확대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지금 우울증에 빠졌다는 말이죠. 여러분, 엘리야가 지금 말하는 것과 실제 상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엘리야는요, 몇몇의 어떤 사건과 사실들을 취사 선택해서 그걸 부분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열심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렇게 크게 이야기합니다. 마치 자기 혼자서 하나님 일을 다 감당한 것처럼 얘기를 하죠. 하지만 엘리야 외에도 변함없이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들이 그 당시 있었어요. 엘리야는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었어요. 이 오바댜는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 백 명을 보호하고 있었어요. 아합 왕과 이세벨로부터 보호하고 백 명을 숨겨두고 먹을 것을 주고 그런 선한 일들을 감당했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어떻게 생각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오직 나만 남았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죽임을 당했고 오직 나만 남았는데 이세벨이 나를 죽이려 옵니다. 이게 부분적으로 그 사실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증이 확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또 엘리야는 몇몇 사실을 과장했어요. 마치 군대가 자신을 막 쫓아오는 것처럼 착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지금 쫓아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팩트는 뭐예요? 이세벨 여왕의 메시지가 전부였어요. 나 너 죽일 거야. 끝까지 너 따라가서 죽일 거야. 이 말을 전해들은 것뿐이었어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종들이 열심으로 사명을 감당하다가 너무나 무거운 압박감에 탈진하고 고립되어져서 영적인 우울증에 빠지게 되면 이런 것들이 함께 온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는 전체 그림 중에서 일부만 보게 된다. 그것도 되게 안 좋은 부분, 부정적인 부분들만 보게 된다는 거예요. 저 집사님 나를 굉장히 미워하는 것 같아. 지난 주일에 인사를 했는데 나 인사를 안 받고 그냥 휙 나간 것 같아. 나를 미워하는 것 같아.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바쁜 일이 있어서 인사 못하고 갈 수도 있는데, 매주 나하고 인사를 나눴는데 오늘은 왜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휙 지나가 버렸지? 나를 미워하는 게 아닐까? 우울증에 걸리면요, 아주 사소한 거를 크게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요소가 그 사람을 힘들게 합니까? 사실을 잘못 선택하거나 몇몇 사실을 왜곡하고 과장한다, 그런 것이죠.
또 엘리야는요, 영적 요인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를 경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사탄이 그냥 놔두질 않는 거예요. 영적인 놀라운 승리를 경험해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시다라는 것을 그렇게 경험한 모든 사람들 앞에서 엘리야가 일하지 못하도록 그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자, 이상의 것들이 엘리야 힘들게 만드는, 우울증에 빠지게 만드는 요인들이었어요. 이것들 때문에 지금 엘리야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막 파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도 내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죽어야 마땅합니다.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엘리야의 모습을 봅니다. 자, 하나님 어떻게 치유해 주셨을까요? 아, 오늘 말씀 보니까 아주 심플하게, 아주 단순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먼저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잠과 먹고 마실 것을 주신다는 것이죠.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보니까 천사가 어루만지면서 일어나서 먹으라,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주면서 먹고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 또 천사가 다시 와서 일어나 먹으라, 그렇게 두 번씩이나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가장 절박하고 긴급한 순간, 신체적으로 탈진하고 주리고 목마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시면서 어떻게 하셨어요? 야, 너 완전 멘탈이 꽝이구나. 영적 상담 좀 하자. 너 좀 상담이 필요해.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죠. 또는 야, 네가 지금 얼마나 위대한 일들을 했는데 이것 가지고 지금 흔들려? 누가 쫓아와? 왜 그래 너? 꾸짖거나 실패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돌아가서 다시 일하라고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두 번씩이나 엘리야에게 잠을 재우셨어요. 푹 자게 하신 거예요. 푹 쉬게 하셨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들고 기력이 빠진 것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잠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 잠을 주신다, 시편의 말씀도 있죠. 가장 단순한 방법, 심플한 방법으로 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식을 주셨어요. 예전에는 까마귀들이 물어주는 고기 덩어리를 먹었는데, 또 이방인 과부가 정말 최소한 일용할 양식을 만들어서 제공했는데, 이번 천사가 메뉴를 막 준비해가지고 식사 시중까지 드는 거예요. 네. 여러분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남성분들 집에 각자 가시면은 천사 같은 우리 아내분들이 네, 맛있는 요리를 항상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엘리야만 그런 게 아니고 집에 가면 다 천사가 있다는 것이죠. 뭐 그런 분이 없으시다면 뭐 천사 같은 배달원 아저씨가 음식을 이렇게 배달해 줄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 엘리야가 이 불순종하고 사명도 다 내팽개치고 절망에 빠져서 도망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꾸짖지 않으시고 천사를 통해서 갓 구운 빵, 따끈따끈한 베이커리, 깨끗하고 시원한 생수, 네, 에비앙 생수, 네, 그걸 주셔서 먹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굉장히 세심하시고 부드러운 어머니 역할을 하시는 분이시다. 그런 느낌이 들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회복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믿음과 사명의 자리로 되돌리신다, 그런 것이죠. 팔 절과 구 절 말씀해 보니까 예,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서 거기 머물더니 그랬습니다. 잠 푹 잤죠. 음식을 잘 먹었죠. 기력을 회복한 후에 호렙산 어디죠? 시내산으로 하나님 가게 하셨어요. 정말 긴 여정이었어요. 더 많이 걸어가야 돼요. 그런데 왜 하나님 그냥 쉬게 하시지 엘리야를 시내산으로 오라고 하셨을까요? 가라고 하셨을까요? 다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이 시내산이 안성맞춤 장소였다라는 것이죠. 자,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도 주시고 성막을 어떻게 지으라 말씀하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새로운 정체성과 사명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땅의 모든 민족 가운데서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언약을 맺었던 것이 시내산 그 장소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율법을 주셨는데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시내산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은 다시금 정체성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사명을 회복시키는 그 자리로 불러주신 거예요. 엘리야, 너 이곳에서 상황을 새롭게 바라봐야 된다. 내가 누구인지 너 기억해라. 나는 이스라엘 여호와 하나님이다. 너희 백성들과 언약을 맺었던 하나님이야. 그 장소가 바로 이곳이야. 너는 내가 왜 너를 불렀는지 그 소명을 깨닫고 여기 내 곁에 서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사명 허락한 것들 끝까지 감당해야 할 것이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성도들도 상처받고 우울증 때문에 힘들어서 이제 못하겠어요. 봉사하지 못하겠어요. 이럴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시내산으로 돌아가라. 부르심을 받은 그곳으로 나아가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그 장소, 하나님께 은혜 받고 부르심을 받았던 그 첫사랑의 순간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곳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약속의 땅을 너에게 주지 않았느냐? 그것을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전진하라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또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 구체적 부르심을 들었던 그 순간으로 여러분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다시 들어야 되고요. 또 하나님의 비전을 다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천둥 치는 그런 큰 소리로 왜 똑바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소리치지 않으시고 세미한 소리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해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 하나님의 질문은 우리가 어리석게 대답하면 아니 하나님 부르셨으니까 제가 여기 있죠, 이게 아니라 네 사명이 무엇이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가 왜 이 시내산에 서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라, 그런 뜻이에요. 능숙한 상담자처럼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질문에 이런 나의 생각들을 밖으로 끌어내야, 대답해 봐야 되풀이해서 불평하고 부정적인 생각하는 악수, 악순환의 고리들, 에, 우울한 마음의 고리들을 끊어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 가운데 질문하십니다. 너 왜 여기 있니? 너 왜 산성교회에서 섬기고 있니? 너 왜 이 교회에서 직분자로 봉사하고 있니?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셔야 된다는 것이죠. 엘리야는 무너지고 실패한 성정이 우리와 같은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야, 너 위협에 맞서지 못하고 어? 사명 감당하지 못할 거면 차라리 네 고향 디셉으로 돌아가 버려. 너 말고도 종들이 많아. 이렇게 다그치지 않으셨어요. 몸을 회복시켜 주시고 멘탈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적인 사명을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쓰시는 거예요. 다시 사명의 자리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한번 쓰고 버리는 그런 존재를 생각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다시 하나님의 위대한 사명을 감당케 하시려고 우리를 세미한 음성으로 부르십니다. 근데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으로만 한 게 아니고 엘리야를 도와줄 사람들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이 남아있어. 그리고 너의 수제자 엘리사를 내가 준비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남선교회 우리 안수집사 회원 여러분, 오늘 엘리야를 회복시킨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엘리야를 만나주신 것처럼 우리도 만나주실 것입니다. 예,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질책하지 않으시고 부드러운 손길로 회복시키시고 다시 확신을 주시고 사명 감당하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실 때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